네, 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 준비한 차량 조선의 벤틀리 오피러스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오피러스 프리미엄 삼삼공 고급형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 년식 키로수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판매 가격 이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오피러스 차량 약간 비싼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차량 삼삼공 모델로서 타이밍 벨트가 아니라 타이밍 체인 방식으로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가 기본 단가가 거의 삼백만 원 중후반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차량 입고는 오늘 막 된 차량이어서 깔끔한 컨디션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삼삼공 등급에서도 옵션이 꽤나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양쪽 모두 백화현상 같은 거 전혀 없고요. 분할 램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와 전방 카메라 옵션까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회색과 블랙 컬러 이 두 가지 색상의 조합이 오피러스에서는 가장 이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십팔 인치 순정 알루미늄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limiter 엘이디로 추가되어 있고요. 외판 깔끔하고 썬팅 농도 짙게 잘 포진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중고차고 조금 저가 차량이다 보니까 외관에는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다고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난 곳이 전혀 없습니다. 반딱반딱한 상태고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탑재가 완료된 모델입니다. 트렁크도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쾌적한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가 같이 비치가 완료된 모델입니다. 이쪽 면도 마찬가지로 네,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 한번 같이 볼게요. 이 열 시트 공간입니다. 시트 상태 보존 잘 되어 있지 않나요? 이 정도면 네, 푹신푹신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armrest에는 수납함과 오디오 컨트롤 시스템과 열선 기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컨 조절도 가능하시네요. 송풍구가 있고요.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고요. 도어 트림, 창문 보드 상태까지 깔끔한 차량입니다. 일 열 시트 공간입니다. 전동식 사이드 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일 열 전체에 전동 시트 탑재가 완료된 모델입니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기능 들어가고요. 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이노나이저 기능, 브이알에스, 스노우 모드 기능이 들어갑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 워크 방식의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검사는 이천이십칠 년 팔월에 받으시면 될 것 같네요. 키 이렇게 한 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버튼식 시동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키로 된 것도 제가 알기로는 이백만 원 후반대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얼마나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십칠만 칠천오백구십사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상태 깔끔합니다. 삼삼공 모델이어서 이칠공보다는 연비 효율은 떨어질지 몰라도 정숙성이나 뭐 승차감면은 이 삼삼공 모델이 더 좋다고 말씀드릴게요. 오토라이트, 오토와이퍼 기능 들어가고요. 트립 기능은 요거 계기판 밑쪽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그립감 좋고요. 모드, 볼륨 버튼, 우측에는 블루투스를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순정 디스플레이 기능이 들어가는데 내비게이션은 그냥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고요. 전방 카메라도 한번 볼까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일 열 전체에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씨디 체인저 기능, 각종 info 기능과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중간중간에 하이 글로시 재질들이 들어가잖아요. 대형 세단만의 그 고급스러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어 노브 쪽 깔끔하고요. 이렇게 신차 매뉴얼까지 그대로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씨디 체인저 기능도 요거 리모컨으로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러스만의 특별함입니다. 이 무드등, 아우 너무 이쁜 것 같지 않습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삼공하고 이칠공은 완전히 다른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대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고 싶네요. 엔진룸 한번 가셔볼게요. 네, 엔진룸입니다. 브이식스 삼삼공 엔진이 들어감으로써 정숙한 차량의 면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올량호 판정을 받았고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조선의 벤틀리 삼삼공 모델 만나보셨습니다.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 아닌가요? 네, 이 차량 프로필은 오피러스 프리미엄 삼삼공 고급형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 년식 키로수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판매 가격 오늘 이백구십구만 원에 빠른 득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잘 보내시고요. 차량 문의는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